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오늘은 또 팔월의 아, 마지막 날이죠. 팔월의 마지막 거래일이기도 하고요. 이번 팔월달 좀 여러분 어떠셨나요? 개인적으로 이 초전도체를 좀 비롯한 정말 광기가 넘치는 테마가 많이 등장을 해서 매매하고 참 많았던 것 같은데요. 그만큼 좀 난이도가 좀 어려웠던, 한마디로 높았던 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매매 여러분들 잘 마무리 하시고요. 특히 팔월달 마무리도 깔끔하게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알에스오토메이션 종목이죠. 관련해서 제가 드릴 말씀 있어서요. 이렇게 장 마감을 앞두고 영상 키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오늘 갑작스럽게 이 로봇 테마주들이 지금 다 상한가 내지는 급등한 흐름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알에스오토메이션 그동안 여러분 주가 흐름 어땠어요? 한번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하방 흐름으로 내려오는 흐름이어서 결국 바닥을 찍었단 말이죠. 그러다가 다시 한번 오름세가 있더니 떨어지는 이런 등락을 반복하다가 다시 한번 이제 팔월 들어오고 나서 거래량 쌓이는 가운데 오름세를 보였죠. 그러다가 연속적인 상승 가운데 바로 오늘 이렇게 윗꼬리 잘린 장대 양봉 나와주는 가운데 전일 대비 무려 이십오 퍼센트나 크게 급등하면서 바로 오늘 상한가 진입을 했습니다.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 역대급으로 터져주는 가운데 많은 또 수급도 이동 중에 있고요. 강한 또 매수세가 지금 몰리고 있는 분위기인데요. 아무래도 지금 여러분 로봇 테마주들이 지금 강세를 보인 이유가 바로 이 삼성 이재명, 그렇죠? 회장이 발언을 했죠. 뭐라고요? 반도체 관련해서 앞으로는 무인하겠다, 무인화하겠다라는 그 특명이 떨어짐과 동시에 주가도 크게 오르고 있고요. 또 그동안 정말 벼르고 벼렀던 이 장세 가운데 드디어 다시 로봇 테마주들이 지금 일제히 기지개를 펴고 있습니다. 오늘 여실히 이렇게 급등하면서 그 기세를 좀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 알에스 오토메이션은 어떤 종목이냐? 바로 공장 자동화 장비의 개발, 생산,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특히 로봇 모션 제어, 그리고 에너지 제어까지도 할 수 있는 제품군으로 좀 어때요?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국내 유일 기업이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지금 삼성이 여러분, 삼성전자가 바로 무인 반도체 패키징, 이 패키징 라인 관련해서요. 이 라인 눈길을 끌고 있는데 이 알에스오토메이션 주가 그래서 관련된 종목이다 보니 초강세를 보이면서 오늘 급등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 주가 같은 경우 보세요 여러분. 그동안 정말 삼중 바닥을 찍은 이후에 이 상승 전환을 모색하고 있는 부분이고, 이제 로봇 산업의 바로 장밋빛 전망으로 당연히 매출도 증가할 거고 영업이익 증가할 거고 당기 순이익까지. 그러면 여러분 뭐예요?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상승 요인으로 작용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전반적인 로봇 테마주들이 다 일제히 강세를 보였고, 특히 말씀드렸죠. 제가 메인 기사에 이재명 특명 소식이 있었다. 바로 반도체 산업의 무인 로봇 관련해서요. 도입을 하겠다는 거거든요.
특히 여러분 알에스 오토메이션은요, 여러분 꼭 알고 가실 게 있어요. 삼성이 지금 공급을 하고 있고 실제로 주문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 삼성과 연구소랑 연구도 같이 하고 있는 시점, 여러분 다른 말 어떤 게 필요할까요? 이제 시총은 겨우 천오백 대에 불과한데요. 아직도 한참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고 앞으로 미래 성장 동력 충분하고 이제 하반기에는 대세 종목으로 다시 한번 로봇 관련주들이 일제히 강세를 보인 이 마당에, 이 시국에 당연히 여러분 이제는 대세가 뭐다? 로봇 관련주입니다. 이제 시작에 불과한 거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 랠리를 탈 텐데요. 이제 팔월 삼십일일 오늘 어떻게 마무리하느냐에 따라서 당장의 내일 구월 일일부터의 주가의 향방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 분명히 좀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부터 사실 여러분 이 종목이 열 배 이상 올라도 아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절반 수준이 못 미칩니다. 엄청난 여러분 지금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시작이다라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당장 뭐 오르고 내리고 여기에 일희일비하실 게 아니라 본격적으로 이제 말아 올라가면서 크게 상승하기 때문에 여러분 앞으로는 어떻게 하시면 돼요? 언제 내가 매도를 하고 언제 매수할지 그런 타이밍을 잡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럼에도 꼭 이런 분 계시죠? 아, 그러면 왜 하필 내가 팔면 오르고 내가 사면 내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사실 이런 분 계시죠? 저도 그런 경험을 해봤는데 그거는 다른 것보다 사실 정보는 여러분 타이밍 싸움이에요. 결국 주식은 기대감 때문에 가는 거기 때문에 이걸 잘 밸런스를 맞추시면, 균형을 잘 맞추신 분들은 크게 상승하기 전에 미리 준비하시고 대응하셔서 그 상승폭만큼을 크게 수익으로 가져가시는 거고, 그렇지 못하시는 분들은 항상 뒤늦게 타이밍을 잡으시는 거죠. 항상 추격 매수하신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 여러분 이제는 아니죠? 지금 확실하게 지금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앞으로 크게 갈 종목 지금 오히려 뭐예요? 매수 기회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앞으로 매수가라든지 이런 부분을 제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되는 거고 어려운 건 전혀 없으니까요. 자, 그리고 여지껏 나는 혼자서 기사 보고 투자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은 이제는 아니에요. 알에스 오토메이션 관련된 속보 좀 가지고 왔으니까 여러분들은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직접 확인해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알에스 오토메이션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알에스라고 보내세요. 알에스. 세 글자로 알에스. 그럼 여러분들 일단은요, 정보를 받고 안 받고 차이가 굉장히 크다 말씀이에요. 정보는 뭐다? 타이밍이에요. 타이밍. 그래서 주식을 잘 하시는 분들 보면 여러분 타이밍을 좀 빠르게 받아보시는 분들이에요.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시게 되면 좀 더 빠른 뭐예요? 그렇죠. 피드백을 또 받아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급등 나온 자리로부터 지금 준비를 하시는 거예요. 앞으로 어떻게 주가 흘러갈지 몰라요. 더 크게 치고 올라갈지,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하면서 올라갈지, 떨어질지, 아니면 등락을 반복하면서 갈지는 아무도 모른다. 다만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라든지 매동을 살펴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제가 미리 정보를 공유하는 거고, 혼자서 끙끙대고 감당하지 마시고 그럼 저랑 함께 차근차근히 풀어가면서 대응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니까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알에스라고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제 팔월 삼십일일 아, 아쉽게도 하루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제가 마무리한 시점에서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고 아직 못 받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받아가세요. 네, 여러분, 여러분 제가 오늘 특별한 선물이죠. 바로 돈을 부르는 이 레벨업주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 팔월달, 아 이제 여름 더워진 여름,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꼭 사야만 하는 바로 히든 종목입니다. 황금주라 불리고 있는데요. 제가 딱 한 개 여러분들 강력하게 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또 추천 종목들을 이 받아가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 딱 한 종목만 가지고 왔다라는 점, 여러분 이 종목 제대로 알고 가시기만 하면요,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진짜로 엄청나고 대단한 종목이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 아마 특히 이런 분들은 여러분 이 영상 보시면 정말 손절 없이 위험 부담 없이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여러분 현재 여러분들 어때요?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이 계시죠? 그렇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나는 이게 뭐 사실 투기가 아니라 투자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더 이상의 일확천금을 바라지는 않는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 손절 없이 위험 부담 없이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용돈도 좀 벌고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면 여러분 리스크 없이 바로 수익 낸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어떤 종목이냐면요, 바로 이 종목이에요. 저점 공략주인데요. 바닥에서부터 찍고 다지면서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고, 특히 여러분 상승 재료, 특히 이슈가 될 만한 대형 호재만 무려 몇 개요? 네 개입니다. 여기에 이 차 전지, 또 무상증자, 또 엠에이 인수, 여기 역대급 수주까지도 지금 포함된 이슈로 다양하게 지금 나와 있고요. 이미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이 세력들 이미 물량을 다 매집 완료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팔월달 특히 이 바닥권에서부터 이 상승 시그널 포착하고 있는데 앞으로 크게 대시세 분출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최근에 상승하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그런 패턴들을 좀 보시게 되면 여러분 어떤 종목들이에요? 이런 패턴들이죠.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쭉 다져오는 가운데 오름세를 보이더니 시간이 흐를수록 이렇게 여러분 매수할수록 시간이 경과되면 바로 고점을 찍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최근에 저점에서부터 상승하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바로 요즘 패턴입니다. 특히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좀 어마어마한 수익이 나오는 그런 종목인데요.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요. 최근에 제이의 이스페타시스가 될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돼요. 마찬가지죠? 작년 삼월 초반에 이스페타시스도 여러분 어때요? 칠천팔백육십 원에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그쵸? 쭉 오르면서 지금 이렇게 또 삼만 천팔백 원까지도 칠월 초반에 찍었죠. 자, 이렇게 크게 오르는, 그래서 여러분 고점 찍고 올랐을 때 엄청난 수익을 보셨어요. 최근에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어마어마하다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여러분 최근에 정말 핫하다 못해 핫한 종목이 뭐예요? 바로 에코프로인데 이 종목 또한 제이의 에코프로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어때요? 이 사실 에코프로도 이월 일일 초반에 어, 뭐 했어요? 십이만 팔천사백 원에서 시작된 종목인데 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던 결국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패턴과 결국 지금 얼마예요, 여러분? 최고 백오십삼만 구천 원. 여러분 어마어마하죠? 그쵸? 칠월 이십육일 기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에코프로처럼 미리 좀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왜냐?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그 이후에 정말로 큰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요 이 종목을 이미 매수 끝낸 종목이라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 이 정도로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네, 여러분 이 종목이요 지금 어떤 재무 상태를 가지고 있느냐? 유보율 같은 경우는 지금 오천 퍼센트 정도 되죠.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만 되게 되면 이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나거든요. 특히 무상증자 한 번 했을 때 슈팅도 크게 한번 나오고요. 특히 애초율이 여러분 애초 유보율이 얼마 여러분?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 가만히 안 있어요. 이미 세력들 바닥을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 이 말은 뭐다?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어요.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을 집중해야 하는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좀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 근데 여러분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둬야 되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 여러분. 뿐만 아니라 지금 자본금이라든지 자본 총계 또한 어때요? 굉장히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로 높고요. 더군다나 품절주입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고요. 애초에 주수가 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하더라도, 그쵸? 인수합병 한다고요.
기사로 이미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뭐 뒤늦게 그래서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여러분 드리려고 미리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앞으로 정말 여러분 이 종목 주식시장에서 이슈가 되면서 좀 시끄러워질 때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아, 여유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서 안절부절할 때 나는 이미 저가에서 매수 걸어놓고 천정부지로 올라갔을 때 여러분 여유있게 쳐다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러게 하면 드디어 기회가 왔다라는 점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팔월달 바로 템버거 주도 테마라 보시면 되는 거고, 이차 전지, 로봇, 에이아이, 특히 중국 자본까지 여러분 거대 자본이 지금 여기에 묶여있다, 연결되어 있다라는 점 말씀 좀 드리면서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이 종목 한 개로 여러분들에게 좀 돈을 부르는 레벨업주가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그래서요. 자, 이렇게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여러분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요. 종목명 딱 한 개. 그 무료로 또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앞에 보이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혹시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내가 어떻게 조금 해야 될지 모르고 계시는 분들 계시죠? 저한테는 편하게 상담 요청도 하시고 궁금한 거 다 물어보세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위해서 모두 하고 있어요. 카톡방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편하게 상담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앞에 보이는 이 번호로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급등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여러분 이제요 정말 이 종목 통해서 앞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계좌 또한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예, 알에스 오토메이션으로 한번 돌아와 보겠습니다. 보시는 기사처럼 주가가 왜 이렇게 급등을 했느냐라는 거죠. 특히 삼성 무인반도체 패키징 라인 눈길, 지금 삼성 이재명 회장 여러분 특명 발표했잖아요. 이제 앞으로는 사람을 쓰지 않겠다라는 거 한마디로 쉽게 말씀을 드리면, 그쵸? 여기에 패키징 라인이 눈길을 좀 끌고 있는 거죠. 한마디로 삼성전자가 이천삼십 년도까지요 전체 패키징 공장을 아예 사람이 없는 공장으로 전환하겠다라는 방침을 세웠습니다. 여기 알에스 오토메이션이 삼성전자 생산기술연구소와 공동으로 로봇 컨트롤러를 개발한 대표적인 뭐예요? 수혜 기업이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는요, 차세대 뭐 로봇 제어기 개발 동시에 진행을 할 거고, 특히나 지금 뭐 인공지능이라든지 머신러닝, 머신러닝 그리고 센서 뭐 기술 등의 발전으로 로봇의 지능이라든지 앞으로의 뭐 자율성이 더 향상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얘기는 뭐다 여러분? 앞으로 당연히 주가는 더 크게 가는데 로봇 산업이 빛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왜냐? 하반기부터는요, 이제는 주도 테마주로서 급부상할 거 뭐가? 바로 로봇이요. 로봇 테마주들이. 특히 로봇 산업 뭐예요? 사 차 혁명의 핵심 산업이잖아요. 사실 그동안 뭐 여러 가지 이차 전지라든지 뭐 에이아이라든지 또 뭐예요? 최근에 뭐 양자암호라든지 뭐 맥신, 초전도체 할 것 없이 무수히 많은 테마주들이 강세를 보인 반면 로봇 테마주들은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본격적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한. 그래서 이제 하반기에는 주도적인 테마주로 자리매김을 할 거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앞으로의 정보가 더 필요한 건데, 그러면 어떤 또 추가적인 이슈나 모멘텀 훨씬 남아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겠고, 그 남아있는 것이 과연 미리 반영, 선반영이 된 것인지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짚고 넘어가실 게 한두 가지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오늘 급등 나온 자리로 좋아하실 게 아니에요. 좋아, 좋죠 물론. 근데 앞으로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느냐, 과연 떨어질 것이냐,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할 거냐라는 건데, 그냥 여러분 예측이나 감에 의해서 가면 안 되는 부분이고요. 보다 정확한 명확한 정보를 들고 가셔야죠. 여러분 더 이상 흔들리지 않고 올라갈 수 있다. 왜요? 이제 세력들이 딱 붙어가지고 주포 세력들이 막 흔들면서 올라가는데, 이때 여러분 심리 상태를 딱 보고서 어느 순간에 딱 떨어뜨릴지 알아요. 갑작스럽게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으로 가져갈 거라고. 이때 여러분들이 더 절대로 물량을 뺏기거나 털리지 마시고요. 정보를 꽉 붙잡고 가시게 되면 흔들릴 이유가 없고 불안할 이유가 없는데, 그러지 못하시는 분들은 항상 정보 약하기 때문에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흔들리지 마시라고 정보 공유하는 거니까요. 알에스 오토메이션입니다. 정보는 무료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자, 알에스라고 보내시면 돼요. 알에스 오토메이션 알에스. 그럼 제가 빠르게 정보 공유할 거고, 이제 여러분들 기회는 반드시 찾아온다라는 거, 누가 잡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는 달라지는 거, 그 결과가 뭐 여러분? 여러분 수익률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결국은 주식은 뭐예요? 기대감 때문에 오르는 거고, 정보는 결국 타이밍 때문에 가는 거죠. 여러분들은 놓치지 마시고, 특히 문자를 주시게 되면 제가 당연히 피드백도 해드릴 거고, 앞으로 어떻게 구체적으로 대응할지에 대한 대응 방법도 세워드릴 테니까 뭐 고민하지 마시고 편한 마음으로 여러분 앞에 보이는 번호로 알에스로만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혹시라도요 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한테 언제든지, 저는 항상 열려 있으니까요. 하나부터 열까지 다 물어보세요. 제가 문자 또 오는 순서대로 다 자세하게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럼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팔월달 마지막 날인데 잘 마무리하시고요. 특히 오늘을 기점으로 성투 이어가시고 여러분들의 수익까지도 극대화하시기를 바라면서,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